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팝캣코인입니다. 어, 지금 팝캣코인 같은 경우에 다시 한번 하락이 굉장히 좀 크게 이어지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 어, 심리적으로 흔들리고 계실 것 같습니다. 어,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저항을 받으면서 내려온 모습인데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진입을 하셔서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고요. 어, 많은 문의를 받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최대한 빠르게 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시 한번 볼린저 밴드 폭이 줄어든 모습이기 때문에 어, 반등 구간에 다시 한번 어, 도착을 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우선 제가 오늘 브이아이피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어, 결국에 여러분들 팝캣코인 같은 경우에 현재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나온다, 어, 이러한 특징이 있고요. 어, 세력들과 마찬가지로 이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말씀을 좀 드렸고요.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 제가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전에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어, 팝캣코인 오늘 보시면 이제 거래대금이, 거래대금이 칠천만 원 정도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결국에는 이제 백육십 원 가격 깨지자마자 어느 정도 매집 이후에 다시 한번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는데 지금 같은 자리에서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투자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본전에서 탈출하지 마시고요. 이 수익을 좀 제대로 챙겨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해당 자료 제가 전부 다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이구이 팔공이공 여러분들이 문자로 팝캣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이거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이제 늦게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연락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세력들 펌핑하는 시간대부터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나와 있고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앞으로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이 브이아이피 자료 제가 전부 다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전에 자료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에 정확한 일시부터 소수점짜리 가격까지 전부 나와 있고요. 어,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한해서 제가 세력들 목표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절대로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여러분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이 해당 자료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 실시간으로 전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팝캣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여러분들 더 이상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딱 이거 하나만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한테 오 초만 시간 내셔서 해당 자료 받아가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지금 연락 주시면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